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꼭 기억하라라고 계속 강조하고 싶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구속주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기억할 때 우리는 성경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깨닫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이 세상의 창조의 정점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따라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요, 너무너무 분명하죠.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에덴에서, 그 낙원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꿈꾸셨던 하나님의 나라죠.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기대와 꿈이 깨져버렸습니다. 이유는 죄 때문이에요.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떠나 내 자신의 욕구를 채우는데 우리는 더욱더 급급했지요. 그 결과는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에덴에서 나갈 수밖에 없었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거역한 그 죄의 결과를 우리는 몸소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죽음이고요, 하나님의 진노고요, 하나님의 결국의 마지막에는 심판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여전히 이런 표현을 사용해도 될지 모르지만 딜레마가 남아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죄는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사이 가운데 이 딜레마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우리에게 구속자를 주시기로 결정하심으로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역사에 그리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셨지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죄로부터 건져내시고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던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구속자가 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끊어졌던 이 막혀있던 대화의 단절을 정말로 회복시켜 주셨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선지자로, 때로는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지 못하는데 친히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통로로, 또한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로부터 정말로 끊어져 있던 우리에게 친히 왕이 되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스리심과 통치하심을 보여주심으로 그, 그 예수님은 우리의 구속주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소요리 문답은요, 그 구속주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셨는가라는 부분을 저희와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지난주에 예수님은요, 우리의 구속자가 되기 위해서 낮아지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철저히 낮아지신 거죠. 이 땅에 성육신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다. 얼마나 낮아져야 됩니까? 근데 그분이 고통과 죽음까지도 감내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하나님의 낮아짐이 너무나도 큰데 이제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친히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는 그와 같은 굴욕과 그와 같은 낮아짐까지도 하나님은 감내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철저히 낮아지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까지만 이루어진다면 더 이상 우리에게는요, 그 어떠한 희망도 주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들을 하다 보면은요, 때로는 그 일에 실패를 경험하잖아요. 근데 그 실패가 더 이상 그 어떠한 앞날에 대한 기대 혹은 희망, 소망이 보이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종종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야, 이제 끝이야. 모든 게 끝났어. 더 이상 안 돼. 이게 보통 사람들이 나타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시험을 보면 중간고사, 기말고사는요, 못 봐도 한 번 정도는 괜찮아요. 아니, 두 번 정도 괜찮아요. 왜요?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수능 같은 경우는요, 한 번 못 보면요, 뭐라고 말합니까? 끝이다. 이제 나는 안 돼. 이와 같은 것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밖에 없지요. 연애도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잘 나가더라도 연애 가운데 이제 티격태격 뭐 다툼도 있지만 때로는 이제 완전히 너무나도 크게 싸웠어. 감정이 너무나도 상해버렸어. 그럼 이제 뭐예요? 이제 끝났어. 걔랑 나랑은 더 이상 아무런 기대할 게 없어. 우리는 그와 같은 것들을 종종 경험하게 되죠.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절망을 주기에 너무나도 충분한 사건이에요. 구세주라고 생각했던, 메시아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그리스도라고 생각했던 그분이 죽으셨어요. 끝이죠. 더 이상 제자들은요, 여기에서 소망을 걸 수가 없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자신의 직업을 버리고 가족을 버리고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할 정도로 그들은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 그들은 더 이상 앞에 앞날에 대한 어떠한 기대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건 뭐예요? 야, 끝났다. 지난 몇 년 동안이 정말로 우리가 꿈꾼 것 같다. 이제 우리 각자 원래 자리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그들은 뭐예요? 자기 고향으로, 자기의 집으로 다 돌아가는 거예요. 그들이 몇 년 동안 쫓아다니고 정말로 그들이 의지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이 그들은 끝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무덤에 장사됨으로 이제는 이 복음이 문을 닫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어떤 희망도 소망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자, 구속주가 되심은 바로 이제는 낮아지시고 철저히 모든 것을 이제 끝내시는 여기에 국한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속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낮아지심이 철저히 낮아진 그때 이제는 반면에 이것을 역전시키시며 높아지시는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의 최종적인 귀착지, 때로는 우리의 종결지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마지막은 무덤이 아니에요. 우리의 끝은 십자가가 아니에요. 우리의 끝은 정말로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로 이 모든 것을 이기시고 어디까지 높아지셨는가를 보여주시며 우리가 가야 될 자리가 바로 거기까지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계획이 바로 여기까지다라고 보여주는 것이 소요리 문답 이십팔 문이죠. 우리 소요리 문답 이십팔 문 질문과 우리 답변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다 같이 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무엇입니까? 우리 답변도 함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예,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을 소요리 문답 이십팔 문은요, 네 가지를 말하죠. 첫 번째는 뭐예요? 부활. 두 번째는 승천. 세 번째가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심. 그리고 네 번째가 다시 오셔서 모든 세상을 심판하심. 요 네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의 구속자 되시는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느냐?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들의 부활이 되고, 그분의 승천이 저와 여러분들의 승천이 되고, 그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 앉아서 온 세상을 다스림이 우리도 동일하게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통치에 참여하게 되고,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붙들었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이 선택했던 이 결단이 결코 잘못된 어리석은 결단이 아니라는 것이 온 세상에 드러나는 그와 같은 놀라운 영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요리 문답 이십팔 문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높아지심이 무엇인지를 이 네 가지를 우리가 한번 찬찬히 들여다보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그 높아지심을 바라보며 내가 바로 그 자리에 갈 수 있다라는 그 소망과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요, 죽으셨고 무덤에 장사 지내셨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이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단순히 죽었다가 잠깐 살아났던 그와 같은 부활이 아니었습니다. 나사로가 무덤에 장사되었다가 살아났다 다시 죽은 이와 같은 것, 아니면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죽은, 살아났다가 다시 죽은 것, 야이로의 딸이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죽은 것, 이와 같은 어쩌면 죽었다가 살아난 일시적인 그와 같은 부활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부활입니까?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고 더 이상 사망과 죽음이 예수님을 올가맬 수 없는 철저하게 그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은요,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첫 열매라는 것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매가 맺히는 거죠. 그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바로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도 더 이상 죽음과 사망을, 어둠의 권세를, 때로는 정말로 이 땅의 모든 절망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이 세상의 죽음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확실하게 보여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승리의 첫 시작을 우리가 확고히 붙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요, 죽음이 결코 인생의 끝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도요, 어쩌면은 그의 인생이 고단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는 자신을 기다리시는, 그리고 자신을 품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모든 인내를, 모든 그와 같은 죽음의 두려움을 그는 넉넉히 이겨나갔지요. 스데반 집사도요, 돌에 맞아 죽는 그 순간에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벌떡 일어나셔서 그를 향하여 바라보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내가 장차 가야 될 그 하늘을 바라보며 그 스데반 집사님도 끝까지 그 신앙의 승리를 붙들고 살아냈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부활의 이 놀라운 승리가 주어졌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인생의 모든 목적의 최후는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결코 아니라 주님의 그 부활의 자리에 내가 참여해야 된다라는 그 사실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높아지심의 첫 번째 부활에 나도 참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졌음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죠. 이 승천은 하늘에 올라가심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사도행전에 보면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이제는 제자들이 보시는 그 가운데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예수님은 너희들이 보는 그대로 내가 다시금 너희에게 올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하늘은요, 모든 세상의 가장 높은 자리예요. 예수님께서는 가장 높은 자리로 이제 올라가신 거예요. 그 가장 높은 자리에서 우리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주님이 진정한 통치자가 되시고 우리 주님께서 진정으로 세상을 다스리심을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 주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승천하시기 전에 온 세상은요, 어둠의 권세, 악한 영의 통치와 지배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질병과 수많은 죽음과 수많은 고통과 눈물과 괴로움으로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통과 신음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이 가신 곳에는요, 병들이 물러갑니다. 주님이 가시는 곳엔 귀신들이 쫓겨납니다. 주님이 가시는 곳에는요, 온 자연도 정말로 요동치지 아니하고 잠잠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정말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을 지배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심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서 승천하심을 보면 이제 시작이야 라는 거죠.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제 시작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부활로 이끄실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을 온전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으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정말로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이루실 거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의 세, 가, 세 번째는요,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거죠. 이것은 바로 승천과 연이어서 우리가 설명되어질 수 있는 거죠. 어, 성경에서 오른쪽은요, 좋은 의미예요. 그래서 굉장히 막강한 권한의 자리, 때로는 권세의 자리죠. 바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권세, 그 권위를 가지고 이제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고 지키시고 통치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교회를 믿는 자들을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며 간구하시며 저와 여러분들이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죄악과 악을 억제시키시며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을 때까지 우리 주님은요, 그 옆에서 하나님 보좌 옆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하늘에 승천하시면서 그냥 주님만 승천하고 끝낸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승천하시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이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갈릴리, 나사렛, 유대, 때로는 예루살렘, 예수님이 있는 그곳에서만 예수님을 볼 수 있었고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지극히 제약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승천하심으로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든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느 시간이든 우리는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그분을 예배하게 되었고 그분께 기도하게 되었고 그분의 말씀을 우리는 분별하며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지요. 바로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는 그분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 여전히 지금도 유효하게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역사라는 것을, 사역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께서 이제는 높아지심의 마지막 단계는요, 재림이에요. 우리는 이 재림을 다시 한번 꿈꾸며 기대하는 거죠. 어, 요즘에는 조금 덜 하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휴거라는 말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육육육이라는 짐승의 표 이런 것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뭐 한국에도 보면은 이제 어, 종말론에 대한데 이 종말론이 이단적으로 잘못 해석되어져서 보통 시한부 종말론, 뭐 어째죠? 어떤 날짜를 딱 정해놓고 그때 주님이 재림하실 거야 라면서 이제 그날을 위해서 이제 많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뭐랄까요? 직업도 포기하고 가정도 포기하고 모든 삶을 포기하고 오직 주님의 오심만을 기다리면서 사회적으로도 많은 무리가 일으켰던 적들도 많이 있었죠. 그게 비단 어, 몇십 년 전의 일은 아니죠. 몇백 년 전에도 때로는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있었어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요, 기다리고 있어요. 뭘 기다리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분이 다시 오셔야 온 세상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놀라운 구원이 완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많이 헷갈려요. 하나님은 선하신데 왜 하나님은 악한 자가 형통하는 것을 내버려 두실까? 때로는 왜 정직한 자가 손해받는, 손해보는 이 세상을 하나님은 외면하시는 것처럼 보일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고통받는 그 신음소리를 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허락하지 않으시는가? 그런 것도 있잖아요. 우리 젊은이들은 시험을 많이 보니까 찍어도, 그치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찍어도 맞아야 되고, 교회 안 다니면 찍으면 다 틀려야 되고, 얼마나 좋아요. 그치요? 그러면은 다 교회 다닐 텐데, 그치요? 우리 또 그렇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로또 맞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로또 안 맞고. 얼마나 좋아요. 그럼 다 교회 다니지 않겠어요? 그치요? 하나님의 그와 같은 선한 것들을 이렇게 역사해 주시면 좋은데 오히려 세상은 반대로 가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손해보고 사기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때로는 그와 같은 착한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해서 오히려 더욱더 무너지고, 도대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는 어디에 있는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답이에요. 악한 자가 승리하는 것 같고 불의가 성공한 것 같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손해를 보고 모든 것이 잃어버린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금 이 땅에 오시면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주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손해와 그 아픔과 그 눈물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눈물을 닦으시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의 모든 손해를 우리 주님께서는 끌어안으시며 그들에게 놀라운 영광의 자리로 그들을 영접하여 이끄겠다는 것이 주님의 재림이에요.
반면에 주님을 거부하고 악과 자신들의 욕구와 때로는 모든 불의를 향하여 나갔던 그들에게 주님의 자리, 재림은요, 너무나도 무서운 형벌의 자리예요. 그들의 악에 대해서 심판을 받을 거예요. 그들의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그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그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음부에 내려가 정말로 자신들의 삶에 대해서 어찌할꼬 탄식해도 더 이상 회개함을 얻지 못하는 그와 같은 불의에 빠지게 될 거라는 거죠. 주님의 재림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얼마나 많이 우리에게 정말로 충만하게 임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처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요, 너무 보잘것없었어요. 아기 예수잖아요. 누구라도 해할 수 있는 너무나도 힘없는 아기 예수예요. 뭐예죠? 마구간에, 구유에, 그치요? 누일 자리도 없어서 초라하고 비참한 자리에 우리 주님은 이건 처음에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요, 주님을요 외면했죠. 조롱했죠. 주님을 구세주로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은요, 그와 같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는 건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단번에 볼 거예요. 하늘의 구름을 타시고 오시고 정말로 모든 사람이 그 주님을 바라보며 두려움과 혹은 환희에 찬 모습으로 그 주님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은요, <clears throat> 이 세상은 끝나겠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곳에 저와 여러분들은 변형된 아름다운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이 예배두신 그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온전히 회복되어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님과 기쁨으로 하나님이 예배두신 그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그 높아지심의 그와 같은 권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겁니다. 바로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믿음의 교리는요, 너무나도 단순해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창조받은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었어요. 죄로 말미암아 그 관계가 깨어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깨어진 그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하기를 원하셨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그분의 낮아지심이 정말로 내 낮아짐이 아니라 그분이 나 대신 낮아지심으로 나는 그곳으로 더 이상 내려갈 필요 없고, 그분이 그 낮아지심을 통하여 취하셨던 그 높아지심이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의 놀라운 영광의 자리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죠.
이 믿음이 참 복잡한 것 같지만 너무나도 단순하고 명료하기에 우리는 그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시는 삶 속에서 승리하며 그 주님을 다시 한번 기대하며 기다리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좀 이렇게 되뇌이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는요 결코 절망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요 환난을 당하죠. 곤고를 당하죠. 어려움을 당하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에서 누리는 것이 전부라면 돈 없으니까 실망하죠. 시험에서 실패했으니까 절망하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무엇이 남아져 있어요? 부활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기에 세상에서 조금 부족해도, 아니 많이 부족해도 우리는 결코 이 땅에서 절망 가운데 살아갈 그 어떤 이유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오히려 없지만 조금 지나면 나에게는 부활이라는 놀라운 열매가 있기에 그 부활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셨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요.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외면하고 그냥 하나님께서 아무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상관하지 않으시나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여전히 교회를, 저와 여러분들을, 그분의 가정을, 그분의 하나님의 성도들을 바라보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여전히 개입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 때 우리를 위해서 여전히 우리 주님은 함께 기도하고 계세요. 우리가 정말로 잘못된 어긋난 길로 나갈 때 여전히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중보하시며 우리가 올바른 길로 인도하가도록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애쓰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도 빨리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와 같은 날을 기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주님도 분명히 다시 오신다라고 약속하셨기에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은요, 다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은요, 하나도 남김없이 다 성취되었어요. 이제 하나 남았지요. 내가 다시 오겠다라는 그 주님의 약속, 그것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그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놀라운 영광을 꿈꾸며 믿음으로 소망 중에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은광의 모든 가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소요리 문답 이십팔 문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아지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이제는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요? 바로 이와 같은 분이십니다. 하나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실망과 절망하지 않게 하시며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